자, 3억대 아파트 추천단지 두 번째 대방 5차입니다. 대방 5차는 거의 1160세대가 25평으로 이루어진 단지거든요. 대단지거든요. 그래서 A타입과 B타입을 나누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A타입은 지금 최근에 거래된 게 8월 29일 날 거의 3억에 가까운 금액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7월 5일 날 2억 6,800 이런 4동 4층, 2층 이런 데는 조금 저렴하게 거래가 되거든요. 사람들이 조금 덜 선호하기 때문에 2층, 4층 이런 거는 약간 판상형이지만 한 2억 5천, 2억 6천 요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월 27일, 1월 19일 이때쯤 3억대 거래가 좀 많이 일어났습니다. 여기 보시면 동이 508동, 506동, 509동, 506동 이런 식으로 이 동이 이 대방 5차에서는 로얄동입니다. 특히 제가 좀 주목해서 보고 있는 이거는 506동의 26층이 3억에 거래다. 509동의 27층이 3억 500. 그것도 판상형인데 거의 고층인데다가 동도 RR동 판상형. 저는 3억대 정도, 3억 1천 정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매수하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거래 참 잘하셨다고 생각하거든요. 대방 5차 B타입 타워형 같은 경우는 7월 22일 2억 6천 정도의 거래가 되고요. 좀 더 보면 5월 14일 날은 4억 4천 4백. 이건 4층이니까 또 24층인데도 2억 4천 8백, 거의 2억 5천대의 거래가 이루어진 게 좀 저렴한 거고요. 조금 거래가 잘 이루어졌다. 좋은 가격의 금액대의 거래가 이루어졌다. 2억 8천 7백, 2억 8천 5백 이런 거래들이 일어났고요. 이런 동을 볼게요. 아까 507동, 506동이 여기서는 대방 5차에서는 로얄동이거든요. B타입임에도 불구하고 2억 8천이고 동도 너무 좋고 층도 21층, 24층이면 저는 너무 거래하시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동과 층을 올리고 가격이 2억 8천이나 2억 9천에 들어온다고 하면 저는 매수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방 5차의 경우는 34층이 거의 탑층이거든요. 탑층입니다. 탑층은 3억 9천 2백. 탑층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다락방과 테라스가 있어서 탑층에 프리미엄이 있고요. 또 대방 같은 경우 다 1층과 탑층에 프리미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대방 5차의 경우 어떤 금액대에 나와 있는지 매물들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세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1158세대. 사용 승인일은 2016년 4월 11일. 지금으로부터 만 8년 된 아파트입니다. 증산에서는 대방 8차를 좀 기준으로 놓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대방 8차의 이쪽 편, 학교 쪽 있는 쪽, 물금역 쪽으로 대방 5차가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학교를 다 끼고 있습니다. 대신 상권과는 멀어지만 학교를 끼고 있고 여기 물금 거북산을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증산역으로 내려가는 거는 대방 8차나 대방 5차나 똑같기 때문에 그냥 내려가면 되고요. 약간 대방 5차의 가장 한계점은 뭐냐면 상권이 다 멉니다. 여기서 가기도 좀 멀고 여기서 가기도 조금 멀고, 그렇지만 학교가 좋다는 거, 그 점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지금 금액은 509동이면 되게 동도 좋은데 2억 8,500에 나와 있고요. 요거는 A타입입니다. A타입이 2억 8,500 너무 좋고요. B타입 같은 경우는 2억 6천에도 나와 있네요. 2억 6천, 2억 6천 5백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A타입과 B타입은 한 2천만 원 정도 가격이 차이가 난다. 대방 A타입과 B타입은 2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